아니 이제 나이가 이제 60 다시 훨씬 넘어가니까 일할 게 이제 드물잖아요.
네. 네네.
그래서 노는 것보다도 있는 공간에 집에 여유가 있으니까 이 방이 제일 작은 방인데요.
네네.
여행하다 느낀 게 많이 있어요.
네.
같이 이야기하고 그 나라 문화를 알 수 있으면 참 좋았는데 그런 집이 외국에 거의 없더라고요. 나도 똑같은 입장에서 뭐 편할 텐데 하는 게 느낀 게 있으니까 해줄 수 있겠다.
네.
그래서 시작한 거죠.
이거는 2인용인데 이거 다 쓰던 거예요, 우리가. 다 쓰던 거를.
저는 네.
이거 네네.
네, 브루커피를 하시는군요. 네. 그 어르신의 집에 특별한 매력이 있나요? 뭐가 있을까요?
그래서 저는 자기 집처럼 편하게만 있을 수 있고 또 편하게 서로 묵고 또 안내도 받고 싶어 하고
깨끗하고.
네.
그러면 참 좋죠.
그러니까 네.
즐겁게 묵고 내가 안내를 할 수 있는 거는 가르쳐 드리고 한국에서 그만큼 아, 한국이 이렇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으면 더 좋겠죠.